어릴 때부터 나의 장래희망은 세계적으로 저명한 식물학자가 되는 것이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또 다른 꿈이 생긴다는데 내가 고집이 센 것인지 아니면 정말 간절히 원해서인지 이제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중요한 것은 대학생이 되고 2년이 지난 지금도 나의 꿈은 여전히 식물학자가 되는 것이라는 점이다. 식물과 관련된 포럼이라면 눈에 불을 켜고 찾아가고 어떤 연구든 마다하지 않고 참여하면서 대학 시절을 보냈다. 이런 나의 열정을 교수님이 알아주신 걸까? 세계에서 가장 큰 꽃이자 희귀식물로 알려진 시체꽃 연구에 나 같은 학부생을 참여하도록 해주시다니. 나는 흔쾌히 교수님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렇게 부푼 꿈을 안고 다나 정희와 함께 이곳 깊은 산골 외지에 있는 비공개 농원인 깨야식물원까지 오게 되었다. 식물원에 들어가자 처음 우리를 맞이한 건 박사님이 아닌 지독하게 코를 찌르는 매캐한 냄새였다. 코를 틀어 막아야 할 정도로 현기증 나는 냄새였는데 나보다 더 열성적인 학생이었던 정희는 진저리 치는 우리와는 달리 신기하게도 황홀한 표정으로 그 냄새를 맡으며 온몸으로 쾌감을 느끼는 듯했다. 비닐하우스 깊은 곳까지 들어가자 한 쌍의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그분들은 바로 식물학자 부부로 유명한 서박사님과 정박사님이었다. 박사님 부부 뒤로 굉장히 거대한 꽃이 보였는데 그 꽃은 사람의 키보다도 훨씬 커서 높이가 좋게 3m는 되는 것 같았다. 나는 우리나라에서 이 꽃을 보고 있다는 것에 감격해 두근거리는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때 인기척을 느낀 박사 부부는 우리를 발견했고 연구에 참여하러 온 학생들이냐며 반갑게 맞이해 주셨다.
반가워요. 냄새가 마치 시체가 썩은 듯한 냄새가 나죠? 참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냄새조차 맡을 기회가 없는 꽃이니 잘 참고 멋지게 연구를 끝내고 돌아가길 바랄게요.
원래 2, 3일이면 피고 지는데 두고 봐야 알겠지만 오늘로 개화한 지 3일째인데도 아직 지지 않았어요. 아마 신기록이 될 겁니다. 사실 여기 올 때 딱 하나 걸린 것이 박사내외였다. 두 사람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세계에서 촉망받는 식물학자였지만 무슨 일인지 비윤리적인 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학계에서 퇴출당했고 그 후 종적을 감춘 채 지내왔기 때문에 나는 내심 꺼림칙했던 것이다. 편견이었던 걸까? 너무 친절하고 인자한 두 부부의 모습에 나는 괜히 마음이 찔려 더 활짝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부부가 자리를 떠나고 남은 우리 셋은 시체꽃을 보면서 수다를 떨기 시작했다. 으! 토할 것 같아. 냄새가 뭐가 이렇게 고약해? 이게 진짜 시체꽃인 거야? 아, 진짜 냄새. 응, 맞아. 이게 시체꽃이야. 개화 시기도 불규칙하고 피었다가 2, 3일 만에 지는데 우리 땡 잡은 거야. 정말 멋지지? 야, 아우 냄새야. 땡 잡기는 무슨 시체 썩은 냄새나. 이제 나가자. 냄새? 뭐 좀 독특하긴 해도 정말 황홀하지 않아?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사라야, 나가자 빨리. 이 연구에 참여하는 걸 유일하게 꺼렸던 다나와 나보다 더 열성적이고 특이해서 아이들이 멀리할 정도인 정희. 우리 셋의 조합은 여간 웃긴 게 아니었지만 이틀째 밤이 될 때까지도 아무 일 없이 평탄하게 연구를 이어나갔다. 아, 새벽에 또 나가야 돼? 아, 난 싫어. 정희 쟨 한 번씩 보면 진짜 특이하다니까? 저 꽃이 뭐가 좋다고. 정희가 정말 학구열이 엄청난 거지. 난 좋다고 생각해. 그냥 3일밖에는 시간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워. 야, 너까지? 아쉽긴 속이 시원하다, 야. 얼른 자. 조금이라도 눈 붙이자. 같은 방을 쓰던 다나와 나는 수다를 떨다 잠이 들었다. 알람이 울려 일어난 우리는 빨리 채비를 하고 혼자 방을 쓰는 정희를 데리러 갔는데 정희의 방에는 아무도 없었다. 얘는 또 신나서 먼저 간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우리도 빨리 가자. 으스스해진 새벽, 우리 둘은 빠른 걸음으로 비닐하우스에 도착했는데 비닐하우스 안에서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왔다. 어, 박사.
동물 사체보단 확실히 인간 사체가 낫고 시체보단 역시 살아있는 게 최고의 양분인 게야.
맙소사. 서박사의 말을 듣고 우리는 너무 소름이 끼쳐 참을 수 없었다. 그때 저건 정희 신발이잖아. 설마 살아있다는 게. 안 돼. 도망쳐야 돼. 이상해. 이런 정신 나간 짓을. 일어나 빨리 나가야 돼.
너희 거기서 뭐하니? 아이고 좋아라. 우리 애기들 쑥쑥 자라겠다. 특별식을 2인분이나 더 먹일 수 있겠어.
그거 잘 됐네. 우리 생각이 맞았어. 아직도 지질 않다니 특별식이 효과가 있는 거야. 썩기 시작하면 많이 흡입하겠지?
박사 부부, 아니 이 미치광이 부부는 우리를 앞뒤로 가둔 채로 점점 다가왔다. 우리를 죽이겠지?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것만 같던 그때 정신 차려! 서박사부터 밀치는 거야. 기계 쪽으로. 아, 나는 아니면 우리가 죽어. 정신 차리라고. 다나의 말에 나는 정신을 차리려 노력했다. 그리고 우리는 힘을 실어 서박사를 기계 쪽으로 밀어넣어버렸다. 서박사의 비명소리가 들렸다. 그 광경을 보는 게 너무도 끔찍했지만 당장에 이곳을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았다. 그때 광기에 찬 소리를 내며 살기 가득한 눈으로 우리를 쳐다보던 정 박사가 당장에라도 죽여버리겠다는 표정으로 서서히 우리를 향해 다가왔다. 오로지 살아야 한다는 생각만 가지고 옆에 있던 삽을 든 나는 젖먹던 힘까지 다해 정 박사에게로 삽을 휘둘러댔다. 나의 정신없는 휘두름에 날아오는 삽을 피하던 정 박사가 뒤로 넘어진 건 바로 그 순간이었다. 설마 죽은 거야? 몰라. 일단 도망치자 빨리. 잠시만. 이 사람들 범죄의 증거는 가져가야 해. 나는 그 순간에도 그 USB만은 챙겨야겠다고 생각하며 한 손에 꽉 쥔 채로 도망치듯 그 자리를 벗어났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어디가 어딘지도 모른 채 무작정 뛰어나가 도망치던 그 순간이었다. 교수님!
아이고, 정말 다행이구나. 너희들 다친 데는 없니?
네, 그런데 교수님, 그 정 박사님, 서 박사님을 저희가 죽였어요. 저희를 죽이려고 해서 정말 그래서 피하려다가 나는 무슨 일인지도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무작정 입에서 나오는 대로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그런 일이 있었구나. 괜찮아. 너희도 어쩔 수 없었던 거니 괜찮을 게다.
그런 우리를 보면서도 당황하지 않고 교수님은 다정한 말투로 우리를 달래주셨다. 그래서 박사 부부가 사람들을 죽여가며 연구했던 그 자료들이 담긴 파일을 찾아냈어요. 여기요. 나는 USB를 내밀며 떨리는 목소리로 교수님께 말했다. 그걸 가져가면 증거가 되겠죠? 내게서 USB를 건네받은 교수님이 말씀하셨다.
연구 내용이 담긴 파일? 그래. 그거면 너희의 행위가 정당방위임을 증명할 수 있을 게다. 파일은 너희가 찾아낸 것이 다였니?
아니요. 저희가 목격한 거 하나가 더 있었어요. 가져온 건 파란색인데 빨간색 USB에 있는 건 실험 결과들을 담은 거라고 했어요. 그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두 개가 다라고 했는데. 교수님의 물음에 다나는 차분해진 목소리로 하나하나 설명해 나갔다.
그럼 그것도 가져가야겠구나.
설마 지금 가시려고요?
죽었다고 하지 않았니?
네, 그런데 그래도 거기 너무 끔찍해서.
교수님, 그냥 신고하고 경찰들에게 부탁하면.
혹시나 다른 공범이 있어서 그걸 가져가면 어떡하려고. 그걸 가지고 빨리 경찰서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래, 빨리 가지고 가자. 혹시 모르니까. 박사 부부는 죽었을 거라 생각했지만 다시 그곳으로 간다는 게 너무 무서웠던 나는 왠지 모를 불안감이 들어 선뜻 발을 떼지 못하고 있었다. 나와는 달리 냉정한 모습을 한 교수님은 침착하게 그곳으로 걸어가기 시작했고 다나 역시 교수님의 뒤를 따라 다시 비닐하우스를 향해 걸어갔다. 혼자서 도망치는 것조차 겁이 났던 나는 몇 번의 망설임 끝에 결국엔 그들의 뒤를 따라 걷기 시작했다. 몇 분여가 흘렀을까? 결국에 우리 셋은 그 끔찍했던 식물원 앞에 도착했다. 엉망진창이 된 내부는 아까의 그 긴박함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었다. 망설임 없이 그곳을 지나쳐 테이블 쪽으로 다가간 교수님이 남아있던 빨간색 USB를 집어든 그 순간이었다. 뭐지? 저 팔찌는... 나는 교수님의 팔찌를 보자마자 한 가지 기억이 떠올랐고 그 기억을 되짚기 시작했다.
우리는 맹세한 사이니까 아무렴. 이 팔찌 안에 든 우리 셋의 결혼의 증거, 씨앗이 있잖아. 머지않아 또 하나의 위대한 식물 계보가 탄생하는 거야, 교수.
이럴 수가. 그때 그 서박사가 통화한 사람이 교수님이셨던 거야? 내 속마음을 읽기라도 한 걸까? 나의 떨리는 목소리를 듣자마자 교수님이 고개를 돌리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원래 도망갔을 땐 뒤도 보지 않고 끝까지 도망가야지. 절대로 다시 돌아오면 안 돼.